안녕하세요, Mguioc입니다. 지금 이 키마스터를, 이 영상을 서비스 종료하겠습니다. Mguioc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왜냐하면 제 영상이 이제 방송 못하겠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올리듯이 그 진행을 하면서 하려고 합니다. 아쉽게도 Mguioc 여기 키마스터는 방종을 하겠습니다. 덕분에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 사람들이 많아서 아쉽게도 없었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들어오신 덕분에 정 많은 느낌을 받았습니다. 정말 이해해주시고 기쁜 마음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나머지는 참고로 해서 유튜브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유튜브 언젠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길마스터를 이용해주셔서, MGUIC를 이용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유튜브를 찾아뵙도록 합니다. 아니, 앞으로 유튜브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요 게임들이 있긴 하지만요, 별로입니다. 별로. 예, 별로예요. 게임 세나 하는 사람은 있긴 한데요. <laughs> 여러분, 거의 없습니다. 여기 세븐나이츠 방송하는 게 거의 없나 봐요. 봐봐요. 없어요.
아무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이 키마스터를 방종하려고 합니다. 이거 세븐나이츠 멜키르 각성 때부터 옛날 거거든요. 그래서 방종을 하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이 키마스터 Mguioc를 이용해주셔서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